오미국 사마귀 잡자. 예, 지금 사마귀 얼마 만에 보는지 모르겠네. 잡을 수 있어, 오민국?
못 잡아.
응.
<laughs> 잡아봐, 민국아.
아니 이쪽 그거 해봐.
안 돼, 물어서 안 돼.
근데 사마귀가 생각보다 색깔이 정말 아름답네.
이쁘다, 칼라가.
어.
이게 저기요.
어.
와.
조금 똘똘하지 못한 거예요. 저거 병목.
할아버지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사마귀?
병목.
못 잡아.
할아버지 직업을 하고 도망갔어.
아, 그래요?
물릴까봐, 물릴까봐.
<laughs> 사마귀 물어요?
어.
저 아빠한테기가 세잖아.
어.
이게 열차 할아버지.
사마귀가 생각보다 잘생겼어요.
사마귀,
아니 이걸로
음.
거미 단계.
좀 해봐. 이, 이, 이 올려봐.
그걸로 하면 뭐 한다고. 안 올라가지.
야, 이게 문다고 해요, 사마귀가.
아 올리지 말고 그냥 앞다리만 해봐.
입을 한번 볼까?
아 그냥 확대해봐 더.
앞에, 앞에 저기로, 어.
앞에 다리를 가르쳐.
어, 다리로. 아, 기네, 여기 가시 보이네.
다리가 세게 생겼잖아. 그럼.
여기 여러분 당랑권 할 때 그 사마귀 권법 할 때 이 앞에 가시가 시커멓게 있어요.
그거네.
예. 야, 하여간 오민국이 자연으로 돌려보내주자.
그러니까 자연으로 돌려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?
어떻게 해야 돼? 손으로 잡아야지.
이 아빠 핸드폰으로 밀어.
아, 내부도 여기가
음, 이거,
지가
자연인데.
이거 할, 어, 하-
도망가 날라가고 해.
여기가 자연인데 뭘 그래.
할머니가 날려보내줄 것 같다. 아이고, 할머니가.
자, 어.
아, 아이고, 얼른 날려.
아, 야, 물어. 왕들이치나 물어라.